근데 좋은 질 대비 너무 안 알려진 느낌? 이거를 봤을 때와 안 봤을 시기에 좀 열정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완벽하게 무료로 보는 방법도 있어요. 많이 찾아보신 게 느껴지는, 제가 진짜 뭘 봐야 되는지 많고 많은 것 중에 좋은 것만 딱 짚어서 특징을 정리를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뿅글입니다. 여러분 저 염색했어요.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려고. 근데 오늘 영상이 진짜 양질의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두 배로 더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재테크랑 경제 공부 처음인 분들이 진짜 많은데, 많은 분들이 하는 게 나 이제 공부할 거야 하면서 갑자기 주식책 보고 경매책 보고 하는 거지. 아니면 신문을 구독하거나. 근데 요런 게 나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조금 더 탄탄하게 갈 수 있는 길이 있다. 그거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나 경제 공부 처음 시작했다 하는 분들한테 경제 매거진을 특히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거는 제가 몇 년 전부터 봐왔고 지금까지도 아직도 너무 유용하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제가 느끼기에 가장 좋은 건데 생각해보니까 한 번도 토크 영상으로 제대로 정리를 해서 알려드린 적이 없더라고요. 그동안 정말 많은 경제 매거진을 봐왔는데 이제 그 중에서 내가 이것만큼은 꼭 챙겨본다 하는 것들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어, 그 전에 경제 매거진을 봐야 되는 진짜 이유, 장점 같은 것들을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딱 세 가지로. 일단 초보자들한테는 이 신문, 일간지보다 훨씬 낫다. 신문은 내용을 풀어주기보다는 현상을 전달하는 느낌이 더 커요. 그렇다 보니까 또 아무것도 모를 때 신문을 읽으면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가 중요한지 구별을 못하는 상태에서 신문을 읽으면요, 뭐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소화를 하고 싶어해요. 그래서 나는 뭘 봐야 할지도 모르겠고 신문도 매일 읽기 싫고 그냥 일주일에 중요한 것만 딱 더 딥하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을 드려요. 경제 매거진은 더 이해가 갈 수 있도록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줘요. 만약에 신문이 난이도가 중상 정도로 쳤을 때 매거진은 난이도가 중하 정도 돼요. 하지만 내용은 더 깊어서 더 양질이지. 단순 현상 전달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되게 심도 깊이 분석을 해서 사회 현상도 한번 더 이렇게 꼬집어주는 거예요. 최근에 홈플러스 당당치킨이 뭐 육천구백구십 원 막 초특가로 팔아가지고 한번 이슈가 크게 됐었잖아요. 그때 막 뭐 사람들 막 줄 서서 먹는다고 했고, 그러면 그 현상을 전달을 해주면서 그 이면에는 사실 어떠한 문제점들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을 같이 지적을 해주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되게 다양한 기사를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줘서 세상을 조금 더 폭넓게 이해하기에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재테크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이런 얘기를 주변 친구들이 잘 안 해주잖아요. 근데 내가 듣는 얘기가 그냥 다 거기서 거기야. 고만고만해. 그러면 되게 내 현실에 안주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런 잡지를 읽으면 이 현실에 대해서 알 수밖에 없어요. 그것도 되게 적나라하게. 저는 어떤 행동을 할 때 남들이 하라고 해서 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유를 듣고 상황을 보고 납득이 가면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저뿐만 아니라 이공삼공 세대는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바로 이 잡지가 재테크를 해야만 하는 현 상황을 알려줘요. 그리고 마지막은 접근성이 최강이다. 왜 버스에서 책 같은 거 읽으면 막 흐름이 뚝뚝 끊기잖아요. 내렸다가 탔다가 막 이러면. 근데 이건 이슈가 다 짤막하게 되어 있으니까 언제든 금방 읽을 수 있어요. 음, 장점은 이 정도로 하고 그럼 뭘 봐야 되는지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이코노미조선. 요거는 조선일보 계열사에서 나오는 주간지이고요. 여러분은 편의점이 천사백만 원대 커피 머신을 쓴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저는 그 이후로 편의점 커피를 되게 잘 마셔요. 왜 저렴할 수 있는지, 각 편의점의 머신값과 면두는 뭔지 뭐 이런 것들도 다 나와 있어요. 퀄리티 좋다, 신경을 많이 썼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굉장히 잘 읽고 있습니다. 사회, 시사, 글로벌 경제 이슈 이런 내용이 주고요. 투자 그 자체에 대한 내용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제가 앞으로 소개해드릴 잡지 중에 그런 내용이 가장 적은 잡지이나 사회 현상, 이슈 같은 것들을 알기 굉장히 좋은 잡지다. 이렇게 소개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더스쿠프입니다. 어, 뿅글님 이렇게 알짜만 딱 골라왔다고 하셨는데 이 중에 딱 하나만 보려면 뭘 보시겠어요? 하면 저는 이거예요. 어, 사실 이게 좀 찾아봤어요. 이름이 되게 더스쿠프, 막 이코노미 조선처럼 뭔가 딱 보여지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봤는데 이 회사가 진짜 이걸 만드는 회사야. 그리고 조직도를 좀 찾아봤더니 아, 좀 위에 계신 분들이 이쪽 어, 뭔가 경제 매거진 쪽에 있으셨던 분들인 것 같아요. 제가 브이로그에서도 한번 추천한 적이 있었던 잡지인데요. 요건 좀 차가운 사회를 조금 더 낱낱이 보여주는 그런 잡지라서 조금 더 좋아합니다. 더 자극적이랄까? 이 현실이 자극적이라는 게 싫다. 어쨌든 그런 내용들을 좀 낱낱이 되게 기자 정신이 투철해서 많이 찾아보신 게 느껴지는 그런 양질의 기사들이 많아요. 그리고 좋은 인사이트나 고민거리를 좀 주기도 해요. 치킨 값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그게 가맹 점주들에게도 돌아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본사만 지금 배불리는 구조인지 우리의 원망의 대상은 누구한테 가야 하는지 뭐 이런 것들이 하여튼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기획 기사가 많아서 좋아요. 또 재테크 고민에 대한 컨텐츠도 있어서 어, 초보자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한경비즈니스. 이거는 한국경제신문이 발행하는 주간지고요. 제가 별로 추천하지 않는 잡지, 언급하지 않았던 잡지는 약간 이런 내용이에요. 너무 씨이오 중심이다. 기업을 홍보하는 내용의 잡지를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느낌이다. 이런 거나 가독성이 좀 떨어진다. 이공삼공보다는 사공오공에게 더 적합할 것 같은 매거진이다. 이런 것들은 다 제외를 했어요. 이 매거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번에 말씀드린 잡지 중에 가장 구성이 잘 돼 있다. 구성이 참 실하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일단 목차는 이러하고요.
되게 분배가 잘 된 느낌? 최근 트렌드나 이슈 같은 거를 보여주고 이 주에 한마디 코너라고 해서 글로벌 주간 핫뉴스도 이렇게 띄워주거든요. 그래서 이해하기가 더 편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돈 얘기가 많아요. 뭐 주식, 비트코인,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더 딥한 내용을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이 잡지를 추천을 드려요. 실제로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것 중에 가장 비중이 많기도 해요. 그렇다 보니까 내용이 조금 더 무거워서 어, 사람에 따라서 아, 이건 좀 어려운데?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잡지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특징을 정리를 해드렸지만 너무 하나만 보기보다는 이거 세 개는 다 보시라고 추천을 드려요. 사실 이 경제 매거진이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 이 세 개를 추린 거기 때문에 음, 세 개 정도 다 볼 수 있고 어, 읽는 시간이 이렇게 오래 안 걸려요. 저는 십 분 내지 십오 분 정도에 하나를 다 읽거든요. 그래서 그냥 뭐 대중교통 타고 다닐 때 이렇게 훅훅훅 보기 좋은 그런 매거진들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알차다. 어, 그리고 이거를 봤을 때와 안 봤을 시기에 좀 열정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약간 그렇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평글님 이거 어떻게 보나요? 요거를 보는 방법은 일단 제가 말씀드린 것들을 개별적으로 그냥 잡지 진짜로 실제로 구독해서 오프라인으로 받아봐서 읽는 방법도 있지만 그거는 가격대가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밀리의 서재로 읽습니다. 밀리의 서재. 밀리의 서재 이용권을 그냥 사면은 이것뿐만 아니라 잡지도 같이 읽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거를 완벽하게 무료로 보는 방법도 있어요. 일단 두 가지가 있는데 서울 시민분들이라면 저는 이렇게 보는 걸 추천합니다. 일단 서울 시민한테 무료로 볼 수 있도록 제공이 되는 거는 서울시 교육청 전자도서관에 들어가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영상으로 지금 다 설명드리기엔 너무 기니까 더보기란에 어, 다른 분들이 해놓으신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그걸 보면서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뭔가 여기 없는 잡지를 더 보고 싶다, 아니면 서울 시민이 아니다 이런 분들은 제가 소개해드린 경제주간지 사이트에 이렇게 들어가시면요, 기사 형태로 무료로 볼 수 있기도 해요. 그런데 이제 그거의 단점은 저희가 이렇게 잡지로 보는 것처럼 하나로 다 모여져 있지는 않다는 점, 그게 단점이고 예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지도 않아서 가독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뭐 밀리의 서재 뭐 월에 일만 원도 안 하거든요. 그래서 밀리의 서재로 보시거나 아니면 서울 시민인 분들은 서울 시민 그 도서관을 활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제 잡지를 한번 싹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나 이거 왜 별로 안 유명한지 모르겠어. 제가 사실 이게 너무 내용 유출일까 봐 많이는 못 가져왔는데요. 여러분들도 실제로 보시면 제가 왜 그렇게 말을 했는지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하여튼 안 유명해질 이유가 없는데 여러분들이라도 꼭 저랑 같이 봅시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는 재테크 말고도 창업이나 아니면 마케팅 같은 거에 관심이 있어서 그쪽 잡지도 챙겨보거든요. 이 잡지 코너를 마음껏 열심히 활용을 해보세요.
그리고 또 한 개만 더 추천을 해보자면 지금 제 눈앞에 이게 있거든요. 이건 제가 완전 빠졌잖아요. 파리바게뜨 커피번인데 샐러드를 시키고 얘를 항상 같이 시킨단 말이에요. 그럼 샐러드를 다 먹고 나서 이거를 그 에어프라이어에 한 오 분을 데워. 오 분 데우고 그 다음에 오 분을 또 식혀요. 그 다음에 커피랑 같이 먹으면 정말 환상의 맛이다. 저는 요즘 맨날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 이거는 내일 아침밥. 그렇게 하면은 오늘 하루를 무진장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정 가운데 부분은 좀 느끼해가지고 전 안 먹거든요. 요 껍질, 이런 건 껍질 먹으려고 먹는 거. 이렇게 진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